배달대행의 정확한 정보, 유익한 정보를 드립니다. 배달대행의 모든 것, 배달대행tv. 안녕하세요 형님들, 배달대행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요 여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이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이제 저희가 지금 코스 총 세 번째 시간까지 가졌어요. 이제 오늘 네 번째 시간을 가질 건데, 코스가 이 배달대행의 거의 꽃이죠. 코스를 잘 짜셔야지만 효율적으로 수익의 극대화를 이룰 수 있는 부분인데, 오늘 이 시간까지 하신다면 형님들은 거의 어떻게 보면 누구보다 밥을 잘 드실 수가 있다. 식사를 누구보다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누구보다 기가 막히게 드시는 분이실 거다 라고 단언컨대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바로 오늘 컨텐츠 이름은 이름하여 왕복 코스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어제 가는 길 코스를 배우셨어요. 영상 안 보신 분들은 뒤에 다시 돌아가셔야 돼요. 가는 길 코스. 그리고 앞전 영상도 안 보신 분들은 일 편부터 돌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형님들. 자, 가는 길 코스를 이제 배우셨어요. 이게 이제 자, 우리가 콜이 밀릴 때, 콜이 없을 때인 경우로 해가지고 가는 길 코스 짜는 법을 배우셨죠. 최대한 픽업 시간도 단축하는 법을 배우셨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어제 배우신 내용은 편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배우실 시간은 이제 왕복에 대한 시간이에요. 존버 코스에서는 편도와 왕복 얘기를 드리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짧은 거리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별도로 편도, 왕복의 개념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 가는 길 코스에서는 상점에서 장거리, 중거리, 단거리를 보낸다고 했어요. 이 장거리, 특히 중거리, 장거리를 보냈을 때 편도로 가냐, 왕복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냐, 이 차이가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편도로 갔을 때 가는 길 코스를 짜셨어요. 근데 왕복으로도 가는 길 코스를 짜신다? 정말 수익 극대화가 엄청납니다. 편도로 가는 길 코스 짜는 것도 수익 극대화에 엄청나지만 왕복으로도 가는 길 코스를 짜신다면 정말 수익 극대화와 일의 능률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진짜 이, 이렇게 정말 이 왕복, 왕복으로 가는 가는 길 코스를 이길 코스는 없어요. 단언컨대 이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제가 편도로 가는 법 얘기를 드린 거였어요. 오늘 이 시간은 왕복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자, 이제 본 설명 들어갈게요. 앞에 장거리, 중거리, 단거리 내용 모르시면 앞에 내용 보고 오셔야 됩니다. 이해 안 가실 거예요. 가는 길 코스로 해서 저희가 만약에 콜을 세 개를 잡았어요. 그 중에 중거리나 장거리의 배송지가 이 세 개 중에 껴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도착지와 이 수행지에 있는 상권이 있을 겁니다. 이 상권의 콜을 미리 잡아두시는 거예요. 중거리와 이 장거리 도착지에 있는 이 상권에 있는 콜을 미리 잡으시는 겁니다. 방향은 어떻게? 제가 맨 처음에 왔던, 처음에 짰던 그 중장거리를 만들 수 있는 족발, 보쌈, 횟집, 디저트 그 상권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그 콜이 뜨면 잡으시는 거예요. 다시 그쪽으로 가야 뭐가 높아져요? 확률이 높아집니다. 가는 길 코스를 짤 수 있는 이 확률이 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가는 길 코스 세 개 잡으셔서 중거리나 장거리 가시고 있다가 그 도착지에 있는 상권이 있을 겁니다. 그 상권에서 제가 맨 처음에 잡았던 중거리, 장거리 어떤 상권? 족발, 보쌈, 횟집, 디저트 상권이 있는 그곳으로 보내는 콜이 있으면 잡아가시는 거예요. 이게 왕복 코스의 시작이에요. 그럼 이렇게 되면 제가 도착지 근처에 있는 상권을 잡았어요. 도착지 근처에 있는 상권을 잡았는데 그 상권에서 제가 첫 콜을 잡고 나서 이 첫 콜을 잡고 나서 고를 수 있는 이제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출발했던 상권의 그 콜을 모아가시는 거예요. 출발했던 상권의 콜을 모아가시는 겁니다. 조건은 그 출발했던 상권 쪽으로 방향이 맞아야 돼요. 다 한 방향이어야 됩니다. 방향이 맞아야 돼요. 이렇게 짜시면 다시, 다시 왕복으로 가시는 겁니다. 가는 길 코스를 도착하시고 나서 그 상권에 이런 족발, 보쌈, 횟집, 디저트 가게들이 있다고 하면은 주로 이쪽 상권에서 다시 제가 출발했던 그 상권으로 보내고, 그 출발했던 상권은 다시 이쪽 상권으로 보내고, 이게 되게 활발하게 돼 있어요. 둘 다 왜냐? 상권이기 때문에 서로의 상권에 보냅니다. 서로 이렇게 보내요. 이쪽에 있는 아파트 상권을 이쪽에서 보내고 이쪽에 있는 아파트 상권을 이쪽에서 보냅니다. 서로의 상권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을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거리가, 이 거리가 중거리, 장거리가 아마 나오실 거예요. 상권은 최대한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이 외곽 상권에서는 잘 상권이 발달할 수가 없습니다. 잘 없어요. 이런 족발, 보쌈, 횟집, 디저트 가게가 모여있는 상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권에서 저쪽 보내죠. 이 상권에서 이쪽 보내죠. 그래서 이게 왕복 코스가 가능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지 일은 출발했던 우리 원래 상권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콜을 모아서 왕복으로 가시는 겁니다. 혹시나 못 모으셔도 돌아가시는 거예요. 왜냐? 그쪽이 확률이 높으니까. 어떤 확률? 가는 길 코스를 짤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돌아가시는 겁니다. 돌아가시는 거예요. 도착했던 그 상권에서 머물 필요가 없어요. 콜 뜨면 다시 돌아가십시오. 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만 잡았다고 안 돌아가시는 거 아닙니다. 돌아가시는 게 확률을 높이시는 거예요. 단 첫 번째 콜 잡으셨을 때 상품 빨리 달라고 연락하시는 거 아닙니다. 그냥 기다리세요. 우리가 모아서 가야 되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십오 분 잡으시잖아요, 픽업을. 그럼 십오 분 동안 그냥 정시각으로 기다리시다가 모아갈 수 있으면 모아가시는 겁니다. 우리 이제 일찍 픽업할 수 있는 방법 아시잖아요. 그 방법으로 모아가시는 겁니다. 자, 선택지 이 번인데요. 제가 출발했던 상권 말고 또 다른 상권이 있을 겁니다. 어떤 상권? 족발, 보쌈, 횟집, 디저트가 있는 또 다른 상권. 또 다른 상권으로 갈 수 있는 콜을 모아가시거나 콜이 하나여도 가시는 겁니다. 뭐를 위해서? 이 확률을 늘리기 위해서. 왜냐, 그쪽에서도 족발, 보쌈, 횟집, 디저트를 하시는 상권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상권들을 뭐다? 서로 이렇게 보내시니까. 왜? 매출의 증대를 위해서. 무한, 무한 루프입니다. 메비우스의 띠죠. 계속 같은 내용입니다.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상권들은 어쨌거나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끝없이 전쟁을 합니다. 꼭 이 상권들만 그랬을까요? 다른 상권도 다른 상권도 분명 그렇게 하십니다. 특히 어떤 상점들? 족발, 보쌈, 횟집, 디저트 가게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번째 선택지에서는 다른 상권으로 가시는 콜이 있으면 그거 잡아서 가시면 됩니다. 하나도 괜찮습니다. 일단 가시는 겁니다. 하나 잡았을 때 어떻게 하신다? 빨리 달라고 하지 마세요. 십오 분 정시각 동안 기다리시는 겁니다. 혹시나 뒤에 또 콜이 뜨면 우리 일찍 받는 법 배우셨죠? 콜 일찍 픽업하는 법 배웠어요. 모르시는 분들 뒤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 방법으로 또 모아가시는 거예요. 콜을 이렇게 모아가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혹은 장거리 콜이 여기서 혹시나 터졌어요. 제가 도착한 상권에서 장거리 콜이 나왔다 하신다면 그냥 이거 가시는 겁니다. 장거리라 하면은 제가 사 킬로미터 이상이라고 했어요. 사 킬로미터 이상이면 웬만한 콜 두 개보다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콜이 뜰지 몰라가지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콜이 하나가 뜨면 장거리 콜이 떴다. 그럼 이거 가셔도 괜찮습니다. 왜냐? 이거보다 두 개보다 나으니까 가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이 장거리 콜을 수행할 때쯤에 보시는 겁니다. 어디 상권에 있나, 어디 상권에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가는 길 코스가 또 완성이 될 것이다. 기가 막힌 루트입니다. 이게 기가 막힌 방법이세요. 그래서 상권을 아셔야 됩니다. 앞에 상점을 알면 백전백승 시간 있었어요. 그것도 꼭 아셔야 됩니다. 그걸 모르시면 이 상권에 대한 거 알 수가 없으세요. 그걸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선택지 정리해 드릴게요. 다른 상권 가실 수 있는 콜이 뜨면 잡으십시오. 첫 번째 콜이면 일찍 달라고 하지 마세요. 십오 분 동안 최대한 있으십시오. 그러다가 두 번째 콜이 떴어요. 그러면 우리 일찍 픽업하는 법 배웠죠? 그 방법 쓰시면 됩니다. 그 방법 갖다가 모아서 다른 상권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혹은 장거리 콜이 하나가 떴어요. 이런 상권 안 가셔도 됩니다. 장거리 콜이 하나가 뜨면 그거라도 갔다 오십시오. 왜냐? 두 개보다 나으니까. 웬만한 두 개 콜 치는 것보다 나으시니까 갔다 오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거예요. 원리 설명드렸습니다. 아주 간단한 거죠. 왜냐? 요즘에는 매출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 상점들이 활발하게 이제 영업활동 하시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자, 이제 오늘은 가는 길 코스 응용이었죠. 자, 왕복 코스에 대해서 얘기 드렸습니다. 오늘도 시간이 어떻게 갔나 모르겠네요. 자, 이제 오늘 이제 코스 짜는 법 두 가지 총 배우셨어요, 우리가. 그 중에 하나가 존버 코스, 그 다음에 이제 이 가는 길 코스, 가는 길 코스를 배우셨어요. 이것만으로도 밥상이 차려졌다면 식사 맛있게 할 수 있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들. 이 방법 계속 몸에 익히시고 이해가 안 가시면 영상 또 보시면서 익히십시오. 이게 최고입니다. 이거 이길 수 있는 코스가 없어요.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코로나, 코로나 꼭 주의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형님들 꼭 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본편은 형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